상당히 좋은데, 네.
뚱뚱해요. <laughs> 그래서 몸으로 일단 때려 막으려고 그랬는데 뭐 잘 막았네요.
그렇습니다.
네.
친분은 좀 있으세요?
아, 친구 있죠.
양혁준 씨인데, 네.
양혁준 선수, 저 선수는 지금 제작 PD고요.
연예인은 아니고요. 아,
제작
아, 제작 PD.
네.
PD, 제작 이사. 그래서 팀 내 연예인들이 잘 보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아, 그런가요?
네.
네.
외모 겉모습만 보면은 외국인 같은데요. 외국 피는 전혀 없습니다.
이정수 선수는 잘 보이시지 않아도 되나요?
저는 뭐 상관없어요.
네. 아, 그런가요?
뭐 자기들이 내 능력이 탐나면 쓰시겠죠. 예.
아, 그런가요?
최근에 뭐 이제 활동하는 방송이 있나요?
네.
뭐,
활동하는 거 지금 이거 중계 방송 이거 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아, 그러나요?
저 이걸 너무 기다렸어요. 네, 너무 기다렸습니다. 목말랐어요.
자, 박승화 선수가 타석에 나와 있고요.
네.
이정수 위원은 지금 저희 3인 중계로 방송 이어드리고 있습니다.
자, 네. <laughs> 위원이 됐네요. 제가 감사합니다.
예.
프로야구도 요즘 3인 중계하잖아요.
아, 그럼요. 좋죠.
네, 이 라인업이 딱 좋은 것 같으니까 다음엔 그냥 일로 오세요.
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방송국의 그 사정을 잘 안단 말이죠.
네. 네.
3인 체제로 가는 게 그게 은연중에 오디션 같단 말이에요. 이제 거기서 이제 후반부 되면은 제작비도 있기 때문에 하나씩 걸러내지 않나.
네.
예.
그런가요?
그렇죠.
네.
사실 진짜 허견 해설위원이나 이런 그 고참 원로분들은 혼자 하시잖아요.
네네.
내공이 쌓이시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게 다 오디션인 거죠.
그렇죠. 네.
둘 중에 하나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 이경필 위원과 이정수 위원도 지금 경합을 펼치고
네.
예,
아니죠.
계시네요. 네.
그렇네요.
아니, 저는 안 됩니다. 이경필 위원한테는 안 됩니다.
예.
네.
그건 솔직히 안 됩니다. 네, 아, 그렇죠. 됐네요.
삼진이에요. 네.
좋습니다.
박승화 선수 삼진 당하면서 수령.
자, 이제 7점인데요.
네.
7점 크면은 큰 점수고 또 작으면 작은 점수거든요.
네네.
네.
예, 사회인 야구는 몰라요. 7점. 네.
자, 우리 이정수 선수 와가지고 7점을 줬어요.
<laughs> 아, <laughs> 자, 진짜 절 빼지 말았어야죠.
이 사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정말 저것도.
<laughs> 자, 어쨌든 이정수 위원이 중계석에 오면서 7점을 폴라베어스가 냈습니다.
아, 그렇죠.
저희는 잠시 뒤에 또 이기스의 공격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